갑상선에 혹이 있는 것을 갑상선 결절이라고 하는데요. 갑상선 세포가 과다 증식해 조직 일부가 커지면서 혹이 생기는 것입니다. 모든 갑상선 결절이 갑상선암은 아닌데요. 낭종, 양성 결절, 악성 결절 등으로 나뉩니다. 갑상선 결절이 의심되면 갑상선 초음파 검사를 통해 결절의 모양, 크기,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후 조직 검사로 양성인지 악성인지 판단하는데요. 60에서 70%는 양성 종양이지만 5에서 10%는 갑상선암으로 진단됩니다. 갑상선염이 있으면 결절이 더 잘 발생할 수 있는 상태이므로 정기검사로 결절 발생 등을 확인하고 암이 의심되면 세침 흡인 세포 검사 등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요번에 초음파 검사를 했더니 1.5cm 혹이 있고 요거를 조직 검사를 해봤더니 갑상선 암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결국은 수술적 치료를 해서 제거를 해야 될 정도거든요. 물론 치료를 잘하면 거의 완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갑상선암은 사실 대부분 증상이 없고 특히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변한다든지 음식을 삼키는데 걸린다든지 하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대부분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갑상선암의 치료는 이제 이 혹이 더 이상 자라거나 전이되지 않도록 1차적으로 수술적 치료로 해서 제거하는 게 우선입니다. 과거에는 갑상선을 일부 절제하는 게 아니라 항상 전체 절제를 한 후에 방사성 요오드 치료를 해서 추가로 암을 없애는데 그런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좀 더 보존적인 치료로 갑상선암이 있는 한쪽 옆만 절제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다른 암과 달리 대부분의 갑상선암은 자라는 속도가 느리고 갑상선에 국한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착한 암에 해당되는 것은 일부는 맞습니다. 하지만 또 일부 환자는 진단 당시부터 벌써 먼 장기로 원격 전이가 있고 다른 암과 똑같이 진행하는 경우도 있어서 모든 갑상선암이 다 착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